그래서 이 부분을 수술 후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 윗가슴 있는 부분이 어느 경계에 보형물이 들어있는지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 부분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져 있는 라인을 볼 수 있고, 아래쪽에 늘어져 있던 부분도 밑선의 길이를 길게 하면서 아래쪽이 피부가 예쁘게 늘어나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수술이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클라인TV 성형외과 전문의 조정목입니다. 오늘도 가슴 확대 수술 케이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보니까 댓글에 근막하로 수술한 케이스도 좀 보여주세요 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근막하로 수술하는 케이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비대칭은 그렇게 많지 않으셨었는데요. 보시면 흉곽의 높이도 8.8cm로 비슷했고, 그리고 가운데에서 아래쪽까지 유두의 길이도 4mm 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오른쪽 유두가 약간 내려가 있었죠. 그리고 가슴방의 크기나 이런 부분들은 크게 문제는 없으셨고요. 볼륨을 보게 되면 양쪽의 가슴 볼륨도 큰 차이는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가슴이 4cc 정도 용량이 많은 걸로 되어 있는 이 정도면 굉장히 근소한 차이고요. 가슴방 크기는 14.6, 14.4로 평균적인 분들보다는 조금 넓으신 편이었어요. 실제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 두께를 제가 계측을 했을 때 평균적인 두께보다는 좀 두께가 있으셨고, 유선 조직도 양이 사실 230, 222 정도면 적으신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근막하 수술을 할 때는 단점이 근육으로 위에를 덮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위쪽에 보형물 경계가 조금 드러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피부의 두께가 좀 있고, 또 어느 정도 연부 조직의 두께가 있고, 그리고 유선 조직이 어느 정도 갖고 계신 분들한테 한정해서, 그래서 대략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의 10% 미만의 분들만 이런 근막하 수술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술을 했을 때 시뮬레이션으로 보게 되면은 일단 세빈 보형물 서블리미트에서 모더 하이 제품 330cc로 수술하는 것으로 제가 계획을 잡았었고요. 초음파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건 수술 전 초음파예요. 수술 전에 이제 가장 드러나 보일 수 있는 윗가슴 부분에 갈비뼈 위쪽에 얼만큼 두께로 연부 조직이 있는지를 측정을 해봤습니다. 제가 갈비뼈 위를 재는 이유는 갈비뼈 위쪽에서 probe를 눌러서 측정을 하게 되면 마치 이제 보형물로 인해서 가슴이 확대돼서 빵빵한 가슴이 됐을 때 얇아지는 두께를 좀 어느 정도 시뮬레이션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보시면 여기가 피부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지방층이고, 여기 하얗게 보이는 게 이제 근막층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부분이 근육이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수술을 할 때 요층을 사용한다 그러면 근육하 이중평면이 되겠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근막 밑에다 넣는다고 하면 근막하 수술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측정한 거리를 보게 되면은 1.32cm 정도거든요. 이론적으로는 이 두께가 초음파로 봤을 때 1cm 이상이 되면은 많이 드러나지 않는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제 수술 후에 안정화된 이후에 제가 초음파 다시 경과를 본 건데요. 보시면 여기 근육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 네, 제가 지금 평면으로 눌렀으니까 보형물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게 되면 흰색으로 선이 3개 있는 거는 이 세빈 보형물 특유의 보형물 쉘의 모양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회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겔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전부 다 보형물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요거는 근막입니다. 그래서 근막 밑에 보형물이 안전하게 잘 커버가 돼 있고, 피막은 이 일반적인 초음파로는 탐지가 되지 않을 정도로 아주 얇은, 실제로 수술해서 들어가 보면 얇은 필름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구형구축 없이 아주 수술이 잘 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수술하기 전에는 1.32cm이었는데 수술하고 나니까 또 살도 조금 빠지셨고 또 피부가 조금 눌리니까 높이가 1.04cm로 줄어들었어요. 그래도 어쨌든 1cm까지는 이 부분이 윤곽이 울퉁불퉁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probe로 눌렀을 때 이 기존에 있는 조직들이랑 보형물의 경계 사이가 편편하게 보인다는 얘기는 수술하고 나서 윗가슴 부분이 경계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는다는 뜻입니다. 근막하하고 근육하 이중평면 수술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렇게 근육을 사용하느냐 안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근막하 같은 경우는 근육 바로 앞쪽에 있는 근막 밑에 보형물을 넣게 되어 있고, 근육하 이중평면은 대흉근 밑에다가 보형물을 넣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아래쪽 부분에 절단 부분이 생기고 나머지 부분에 근막, 그래서 평면이 두 개, 근육과 근막을 통해서 이중평면으로 구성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술하기 전 디자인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막하로 수술하시는 분들은 연부 조직이 많이 있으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부유방도 어느 정도 발달되어 있으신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부유방도 지방흡입을 조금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가슴의 밑선의 길이가 짧기 때문에 밑선의 길이가 충분히 길어져야 되고, 밑주름 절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밑주름이 될 위치를 예측해서 3.5cm 절개를 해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수술 후의 모습입니다. 수술 후에 보시면 밑선의 길이가 충분히 길어진 걸 볼 수 있고, 다행히 이렇게 밑주름이 또렷한 편이셨는데 이중주름이 그렇게 생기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 연부 조직의 두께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보형물의 윤곽이 아마 이렇게 있을 건데 이런 윤곽 부분이 많이 도드라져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가슴골 간격이 어느 정도 좀 있으셨는데 근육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안쪽에서 연결이 되어 있는 부분이라 보형물이 들어가는데 한계가 있지만, 근막하 같은 경우에는 근육 밑으로 들어갈 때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가슴을 모아서 보형물을 안쪽에 위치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쁜 모양으로 가슴골을 모아서 수술을 해줄 수 있었습니다. 45도 사진을 보시게 되면 수술하기 전에는 위쪽에 약간 불룩한 느낌이 있으시고 이렇게 꺼진 부분이 있으셨는데 수술을 통해서 이행 부위가 아주 매끄럽게 잘 되어 있고요. 이런 부분들도 볼륨이 아주 잘 채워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끄럽고 예쁜 모습으로 아래쪽으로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수술이 잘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부 조직이 어느 정도 있으실 경우에는 윗가슴 부분의 경계가 그렇게 많이 도드라지지 않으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수술을 할 수 있고요. 특히나 약간 있었던 부유방도 지방 흡입을 통해서 부유방 부분을 줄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 후에 가슴 모양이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유선 조직이 이렇게 뭉쳐있는 부분이 있을 경우에는 근육하 이중평면을 하는 것보다 근막하 방식으로 수술하는 게 모양이 조금 더 잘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중주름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근육의 단면으로 이중주름이 좀 더 강조돼 보이는 경우가 있고, 근육 밑으로 넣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증상 때문에 이 이중주름이 또렷해지는 경우가 있지만, 근막하로 수술을 하게 되면 이렇게 붙잡혀 있는 조직들을 모두 분리하면서 수술이 되기 때문에 이중주름이 발생할 가능성도 낮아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분께서 운동을 많이 하셔서 위쪽에 근육이 많이 있으셨다면 위쪽 부분이 아주 두꺼운 근육 때문에 이런 모양들이 동그랗게 예쁘게 보여지기보다는 조금 박스 같은 모양으로 예쁘지 않은 모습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근막하 방식이 조금 더 가슴의 결과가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옆에서 본 사진을 보게 되면은 이 위쪽 부분에 불룩한 부분들이 좀 있고요. 아래쪽에 꺼진 부분들이 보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수술 후의 모습을 보시게 되면 윗가슴 있는 부분이 어느 경계에 보형물이 들어있는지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 부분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져 있는 라인을 볼 수 있고, 아래쪽에 늘어져 있던 부분도 밑선의 길이를 길게 하면서 아래쪽이 피부가 예쁘게 늘어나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수술이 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보았을 때도 보시면 이런 박스 모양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동그랗게 모양이 바뀌고 아래쪽에 찌그러져 있는 유선 조직도 예쁘게 잘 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쪽에서 봤을 때도 불룩하고 꺼져 있는 부분이 매끄러운 라인으로 정리가 되었고 아래쪽에 늘어져 있는 부분들도 동그랗게 예쁜 모양으로 잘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근막하 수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근막하 방식으로 가슴 확대 수술을 한 케이스에 대해서 리뷰해 보았습니다. 근막하로 수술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애니메이션 증상도 없고 통증도 적고 회복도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체중을 많이 빼거나 또는 너무 마르신 분들은 이 수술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본인의 체형에 따라서 아무나 할 수 있는 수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근막하 수술로 수술이 가능하신 분들은 훨씬 더 회복이 빠르고 모양도 예쁘고 운동할 때 방해가 크게 되지 않는 좋은 수술 방식으로 수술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클라인TV 조정목이었습니다.